지난 21일 도화동 주민자치센터 인근 불법 성매매 관련 광고형 명함 살포 행위에 대해 특별 단속을 실시했습니다. 도화동에서 야간 특별 단속 일정을 진행하며 마포구는 불법 광고물을 없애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1일 도화동 주민자치센터 인근 불법 광고형 명함 살포 행위에 대해 특별 단속을 실시했습니다. 오후 9시 30분에 박강수 마포구청장 및 관계자들이 도화동 주민센터에서 집결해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인사 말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단속 일정을 보고하고 도화동 야간 단속을 시작했습니다. 도화동 주민센터에서 시작한 특별 단속은 도화동 상점가, 3개로, 근신빌딩을 거쳐 공덕역 10번 출구까지 이어졌고 자정이 되어서야 단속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야간 단속을 통해 더욱 안전하고 깨끗한 마포구가 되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채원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